또 물가 비싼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이 뉴질랜드인데요. 연간 가계 생활비 물가 지수가 7%대로 꽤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물가 속에서도요, 뉴질랜드 사람들의 기부 문화는 여전하다고 합니다. 뉴질랜드의 기부금 웹사이트가 지난해 온라인 통해서만 모금한 액수가 약 3,600만 뉴질랜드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300억 원이 넘습니다. 전년에 비해서도 38%나 늘어난 액수라고 하고요. 고물가 때문에 좀 허리띠 졸라맬지라도 더 힘든 사람들 생각해서 조금은 좀 나눌 줄 아는 마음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뉴질랜드 북섬 오클랜드에 있는 통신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인신문 코리아포스트 기자인 김수동 통신원입니다. 김통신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입니다.
최근 뉴질랜드 폭우도 내리고 지진도 이어지고 있다는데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네, 한국은 이제 5월이면 봄을 지나 여름으로 가는 계절이지만 뉴질랜드는 반대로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계절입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오클랜드의 5월 평균 기온은 12도에서 18도 정도의 날씨로 본격적인 우기로 접어드는데요. 지난 여름 홍수에 놀란 뉴질랜드 사람들은 기후변화의 영향에 많이 민감한 모습들입니다. 지난주에는 뉴질랜드 북섬에서 규모 5가 넘는 지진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주민들이 급히 대피하는 등 혼란을 겪었지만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뉴질랜드는 환태평양 지진대에 위치하고 있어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나라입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좀 큰 피해는 없었다니까 좀 다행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현충일이 있는데 현충일하고 비슷한 기념일이 뉴질랜드 현지는 앤잭데이라고 들었는데요. 얼마 전에 추모식과 함께 한국전쟁 참전 희생자 기리는 시간도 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해마다 4월 25일이 이곳 뉴질랜드의 안작데이인데요. 한국의 현충일과 마찬가지로 뉴질랜드에서도 안작데이는 공휴일로 지정돼서 나라를 위해 희생한 사람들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안작데이에서 안작은 뉴질랜드와 호주 연합군을 의미합니다. 당초에는 1915년 4월 25일 1차 세계대전 튀르키예에서 전사한 호주 뉴질랜드 연합군을 추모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념일로 시작됐다가 오늘날에는 모든 전쟁에서 희생된 뉴질랜드와 호주 참전용사를 추모하는 날로 확대됐고 여기에는 한국전쟁에 참전한 호주와 뉴질랜드 병사들도 포함됩니다. 지난 4월 25일 안작데이에는 서울 용산에 있는 전쟁기념관에서도 추모 행사가 있었고 이튿날인 26일에는 경기도 가평군에서 가평전투 참전 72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가평 전투는 영국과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 영국 연방 4개 나라가 1951년 4월 한국전쟁 당시 경기도 가평 일대에서 중국군과 맞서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며 전선을 지킨 전투를 말합니다.
예.
또한 안작데이 행사는 오클랜드에서도 열렸는데요. 정부 관계자들과 참전용사 100여 명과 현역군인 400여 명, 그리고 재외 퇴역군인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이 유일하게 참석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한 희생자를 기리기 위해 1,500여 명의 시민들이 존중과 경의의 마음을 가지고 참석했는데요. 이 행사에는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뉴질랜드 지회와 퍼레이드 행사에는 제뉴 해병대 전우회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예. 이 안잭데이가 뭐 뉴질랜드 현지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렇게 기념 행사들이 열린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4월 달에 이제 한인의 날 행사가 있어서 현지에서 큰 호응 속에 열렸다고 들었어요.
네, 2023년 한인의 날 행사가 지난달 15일 노스쇼 이벤트센터 강당에서 뉴질랜드 시민들과 한인 동포들 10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뜻깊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 행사는 코트라가 주관한 한국기업 홍보전과 함께 풍성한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뉴질랜드 K댄스 경연대회에서 예선에서 올라온 9개 팀이 참여해 많은 응원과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 기타 앙상블 공연과 오클랜드 댄스 그룹, K-팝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이어졌고 실내 행사 주위에 마련된 실내 부스에는 다양한 한국의 체험놀이가 열려 행사장을 찾은 현지인과 교민들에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한복 체험은 외국인들은 물론 많은 교민들이 차례를 기다리며 즐겼습니다. 또한 전통악기 체험과 전통다도 시연, 그리고 한글 서예 체험과 한복 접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참가한 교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 음식 소개하는 축제도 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해밀턴 링크 커뮤니티 센터에서 진행된 한국 음식 축제에 500여 명이 넘는 와이카토 현지인들이 참석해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와이카토 한인회와 K센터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재외동포재단과 해밀턴 시청이 후원한 이번 행사는 뉴질랜드에서 자랑스러운 우리 음식과 우리 문화의 현 주소를 알 수 있는 쾌거라고 주최 측은 밝혔는데요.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김치 만들기 체험이었습니다. 사전에 예약한 100여 명의 사람들은 두 번에 걸쳐 김치를 만들었는데요. 처음 김치를 버무려본 뉴질랜드 사람들은 김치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건강식품이라는 것에 모두 동의하며 한 포기 한 포기 속을 넣으며 재미를 더했습니다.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던 점심시간은 한식으로 차려진 잔치상 같았습니다. 불고기와 제육볶음, 비빔밥과 모듬전이 인기가 있었고 떡볶이와 호떡 그리고 시식으로 준비된 삼겹살과 LA 갈비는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이외 반찬 코너에서는 다양한 반찬이 현지인들에게 판매되었습니다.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점심시간 잔치상이네요. <laughs> 한국에서도 그 정도 먹으면 정말 잔치상이죠. 그리고 뭐 뉴질랜드 기타 앙상블 한인 교민들로 이루어진 공연들이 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44명의 한인들로 구성된 뉴질랜드 기타 앙상블 제18회 공연이 지난 4월 15일 크리스티 학교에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빈자리 없이 객석을 꽉 채운 이번 공연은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주제하에 클래식 기타 합주와 중주 그리고 다양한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한인 연주자로 이루어진 기타 합주로는 뮤지컬 음악 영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민요 아리랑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중주 연주로도 많은 박수를 받았는데요. 예년보다 풍부한 프로그램으로 연주 시간만 2시간이 걸린 이번 공연은 빈자리 없이 모든 관객이 흥미를 가지고 지켜보았고 많은 박수도 받았습니다. 이번 연주회를 총지휘를 책임진 임종인 지휘자는 매년 새로운 주제와 변화로 성장해가는 뉴질랜드 기타 앙상블이 20년의 전통을 향해 발전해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임 지휘자는 또한 내년 19회 공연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신입사원을 모집한다며 클래식 기타에 관심 있는 교민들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다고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예. 한국은 이제 5월 5일이 어린이날이고 5월 8일이 어버이날이잖아요. 뉴질랜드도 비슷한 기념일이 있나요?
네, 뉴질랜드에서는 365일이 어린이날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대부분 어린이 위주로 시스템이 돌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뉴질랜드는 매월 3월 첫째 주 일요일이 어린이날입니다. 하지만 한국과 달리 어린이날이 공휴일로 따로 지정돼 있지는 않는 관계로 특별한 행사는 없지만 각자 가정에서 어린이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오는 8일이면 한국에서는 어버이날인데요. 뉴질랜드에서는 엄마의 날과 아빠의 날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뉴질랜드 엄마의 날은 5월 둘째 주 일요일이고 슈퍼마켓에서는 엄마들이 좋아하는 물품을 세일하거나 레스토랑에서는 엄마를 위한 특별 메뉴를 내놓고 일부 관광지에서는 엄마 무료 입장 이벤트도 진행하기도 합니다. 아빠의 날은 9월 첫째 주 일요일인데요. 이날 역시 아이들이 아빠를 대신해서 세차나 잔디를 깎는 등 특별한 선물을 하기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김수동 통신원과 함께했습니다.